9월 18일 금요일, 모든 애통한 마음을 위하여. 하박국 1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하박국은 정의가 사라진 사회에서 애통해하는 모든 사람을 대표합니다. 그는 부정한 배우자가 회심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아내이자 직장 상사의 불신으로 인해 억울한 해고를 당하는 부하 직원이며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는 의인이고 사회의 불의를 외치다 탄압을 받는 민주투사입니다. 하박국의 부르짖음은 이들의 억울한 마음과 상처 입은 심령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는 모두 이러한 고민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공의를 굳게 믿고 있지만 계속되는 가정과 교회와 사회의 불의 앞에서 절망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다고 생각한 순간 마음의 상처와 아픔은 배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중요한 기도의 형식을 배웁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질문입니다. 절망하고 회의하는 모든 순간에 하박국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왜 듣지 않으시며 도대체 어느 때까지 기다려야 하냐고 눈물로 호소하십시오. 주님께서 이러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절망했지만 기도하지 않았고 의심했지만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혼자만의 생각 속에서 판단하고 결정하며 하나님을 소외시켰습니다. 이제 상처와 아픔으로 가득한 마음속에 하나님을 초대합니다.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고 나의 질문에 답해 주소서. 아멘.